민경아, 맨날 누워만 있는 것도 애한테 안 좋다더라. 좀 걷기도 하고 집안일도 좀 하면서 움직여.
요즘 조금만 걸어도 너무 힘들어서요.
그렇다고 맨날 누워만 있으면 어쩌냐? 저번에 티비 보니까 그 누구냐? 연예인 와이프는 새 쌍둥이 임신했는데도 혼자서 잘만 돌아다니더라. 누가 너 좋으라고 운동하라는 거냐? 뱃속의 아이 때문에 걱정되니까 그러는 거지.
알겠어요.
나가서 하기 힘들면 밀린 집안 청소도 좀 하고 이불 빨래도 한 번씩 해. 몸에 땀이 날 정도로 한 번씩 움직여줘야 한다더라.
알겠어요. 제가 알아서 운동할게요.
맨날 말만 그렇게 하고 누워만 있으니까 답답해서 그렇지. 저번에도 내가 불쑥 찾아갔더니 남산만한 배 까놓고 거실에 누워서 자고 있더라.
오전에 집에서 집안일하고 잠깐 낮잠 잔 거예요.
맨날 저렇게 말만 잘해요. 됐다. 내가 말을 말아야지.
제가 임신 팔 개월 구 개월 차 때 배는 남산만해지고 몸을 거동하는 것조차 힘들고 부담스러울 때였는데도 시어머니는 항상 저한테 잔소리를 하셨습니다. 안 그래도 첫 아이, 첫 임신이라 모든 것이 불안하고 무섭기만 한데 시어머니까지 옆에서 저러시니까 더 겁나고 매일 기분도 좋지 않았어요. 남편에게 당신 엄마 때문에 스트레스 받으니까 제발 연락 좀 못하게 막아달라고 해도 다 며느리랑 뱃속의 손자 걱정 때문에 그러시는 거라며 저보고 조금 참고 이해해 달라더군요. 신혼생활 이 년 할 동안에는 제 얼굴 볼 때마다 언제 아이 가질 거냐고 그 난리를 치시더니 아이 가지고 나니까 태교 똑바로 하라며 매일 연락을 하셨어요. 잔소리를 무시하려고 해도 제가 읽고 답장할 때까지 카톡을 보내시니까 노이로제 걸릴 것 같더라고요. 제가 출산 예정일을 일주일 정도 남겨두고 막연한 불안함에 떨고 있을 때도 시어머니께서 연락하시더니 완전 한술 더 뜨셨어요.
민경아, 준비는 잘하고 있냐?
네, 어머님, 이제 예정일이 일주일도 안 남았어요.
그래, 네가 고생이 많다. 첫애는 무조건 자연분만으로 낳아야 하는 거 알고 있지? 자연분만으로 낳아야 산모한테도 좋고 애가 면역력도 더 생긴다더라.
자연분만이요? 저도 그렇게 되면 좋겠지만.
아니야, 무조건 자연분만이야. 첫째를 자연분만으로 낳으면 나중에 둘째는 더 쉽게 낳을 수 있어. 너한테도 좋고 아이한테도 좋으니까 무조건 자연분만으로 낳아야 한다. 몸에 칼 대는 건 의사들 돈 더 벌려고 괜한 짓 하는 거니까 끝까지 자연분만으로 낳겠다고 얘기해.
네, 한번 노력은 해볼게요. 시모한테 협박에 가까운 강요를 듣고 예정일을 기다리고 있었는데 삼 일 남겨두고 갑자기 진통이 오는 바람에 급하게 아이를 낳게 되었어요. 저희 친정이랑 시댁 모두 지방에 계시기 때문에 일단 남편과 함께 병원에 도착해서 유도분만을 진행했습니다.
그때 당시에 워낙 아프기도 하고 정신이 없어서 잘 기억은 안 나는데 중간중간 시어머니께서 남편에게 전화를 해서 반드시 자연분만으로 아이 낳으라고 몇 번이나 당부를 하시더라고요. 하지만 출산 과정 중에 약간의 문제가 생겼고 계획에 없던 제왕절개로 출산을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끝까지 낳고 싶다고 이야기해봤지만 아이한테 위험한 상황이 생길 수도 있다는데 저로서는 어쩔 방법이 없었어요. 그래도 낳고 제 아이를 눈으로 보고 난 후에는 아무런 생각도 안 들고 건강하게 태어나줘서 고맙다는 마음뿐이더라고요. 남편이 제 옆에서 시어머니에게 출산을 알리려고 스피커폰으로 전화를 걸었어요. 드디어 아이가 건강하게 태어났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시모의 첫마디가 축하한다, 수고했다 같은 말이 아니라 자연분만으로 낳았냐고 물으시더라고요. 시모의 이야기를 듣자마자 온몸의 피가 차갑게 식는 것이 느껴질 정도로 기분이 더러웠어요. 남편이 제 눈치를 보면서 중간에 약간 문제가 생겨서 제왕절개 수술을 했다고 이야기하자 시모가 바로 노발대발 화를 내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자기가 그렇게 이야기했는데 애 하나 똑바로 못 낳냐면서요. 뜻밖의 시모의 격한 반응에 남편이 깜짝 놀라며 전화기를 들고 병실 밖으로 뛰쳐나갔지만 이미 저는 들을 욕을 다 들은 상태였죠. 제가 어머님한테 칭찬 들으려고 아이를 낳은 건 절대 아니지만 몇 달 고생하고 배 아파서 아이를 낳았는데 저런 말 들으니까 너무 섭섭하고 분한 마음이 밀려왔어요. 잠시 후에 남편이 돌아와서 자기 엄마가 하는 말을 너무 귀담아 듣지 말라고 위로했지만 그런 말이 제 귀에 들어올 리가 없었습니다. 병원에서 퇴원하고 아이와 함께 산후조리원에 들어가 있었는데 그때도 시모가 제게 너가 다 망쳤다며 연락을 해왔어요.
너는 애 하나도 똑바로 못 낳니? 내가 수술하지 말라고 했지? 너는 어떻게 된 애가 시애미가 말을 하면 듣지를 않아?
저도 끝까지 나으려고 노력했어요. 병원에서 의사가 위험하다고 안 된다고 하는데 제가 어떻게 해요?
끝까지 노력하기는 내가 의사가 하는 말 듣지 말라고 했지? 전부 자기들 돈 벌려고 하는 소리라니까. 요즘 세상이 옛날처럼 애 낳다가 잘못되는 세상도 아닌데 그거 하나를 못하냐? 내가 그렇게 너한테 이야기했는데?
저도 속상하니까 그만하세요.
너가 모성애가 부족해서 그래. 조금 해보다가 아프고 힘드니까 그냥 수술해달라고 했겠지?
무슨 말씀을 또 그렇게 하세요? 제가 모성애가 없긴 왜 없어요?
더 이상 듣기도 싫다. 네 얼굴 보기도 싫고 당분간 너네 집도 안 올라갈 거니까 그렇게 알아라.
실제로 삼 주 후에 제가 조리원에서 나와 집에 있을 때도 친정 부모님만 왔다 가셨지 시어머니는 올라오지 않으셨어요. 아니, 저를 못마땅하게 생각하고 저만 미워하는 거면 상관없는데 애가 무슨 죄가 있어요? 제왕절개로 낳은 손자는 손자로 생각도 안 한단 말입니까? 원래 시어머니가 처음부터 저를 별로 마음에 들어하지 않으셨어요. 신혼 초부터 지금까지 좋은 소리 한번 해주신 적 없었거든요. 아마도 저한테 사랑하는 아들을 뺏겼다고 생각하고 여자로서 질투를 하시는 게 아닐까 싶을 때도 있습니다. 아무튼 시모는 끝까지 아이 보러 올라오지도 않았고 대신 친정엄마는 아예 저희 집에서 보름 정도 상주하며 수발을 들어주셨습니다. 당연히 이 모든 상황을 옆에서 지켜보는 저희 친정엄마도 너희 시댁도 해도 너무한다고 하시면서 서운해하시더라고요. 친정엄마 있을 때는 그럭저럭 괜찮았는데 남편 출근하고 집에서 혼자 집안일하며 아이 보고 있으니 너무 힘들고 정신적으로 스트레스도 많이 받았습니다. 남편이라도 완전 제 편을 들어주고 저한테 공감해주면 좋겠는데 그게 아니라 시어머니 편을 들면서 저보고 참아라, 옛날 뿐이니까 너가 이해해라 라고만 하니까 진짜 화가 하루 종일 머리끝까지 나서 풀리질 않더라고요. 시모는 매일같이 연락해서 애도 똑바로 못 낳는다고 한심하다 소리나 하고 있지. 남편은 원래 어른들이 다 그렇다면서 시모 편이나 들고 있지. 회복도 덜 된 아픈 몸으로 혼자서 육아하고 집안일도 하고 있으려니 내가 대체 여기서 왜 이 짓을 하고 있나 짜증나더라고요. 남편이랑 사이도 점점 안 좋아지고 어느 날 아침에 일어나서 우는 아이를 품에 안고 있다가 이대로는 안 되겠다 싶어서 간단한 짐만 챙겨들고 택시 불러서 친정으로 내려와 버렸습니다. 남편한테 친정 가겠다 어쩐다 얘기도 없이 내려와서 그런지 다음날 바로 시모한테 연락이 오더라고요.
너 지금 어디냐?
저는 저희 집이죠.
거기가 왜 너희 집이야? 네 엄마 집이지.
아시면서 왜 물어보시는 거예요?
얘 말하는 꼴 좀 봐. 너 지금 내가 잔소리 좀 했다고 시위하는 거냐? 당장 애 데리고 다시 집으로 안 들어가.
저 그냥 저희 친정에서 당분간 지내려고요. 남편이 아이 보는 것도 전혀 안 도와주고 혼자 너무 힘들어서 못 살겠어요.
그럼 애 보고 살림하는 건 여자가 할 일이지. 남자가 돈 벌어오는데 여자가 그 정도는 해야 하는 게 당연한 거야.
저도 육아휴직 상태라서 아직 월급 들어와요. 요즘 아이 키우는데 남자 여자가 어디 있어요?
시끄럽다. 내가 너한테 겨우 그딴 소리 들으려고 연락했겠니? 지금 당장 집으로 돌아가. 만약 오늘 안 돌아가면
안 돌아가면요. 뭐 쫓아내기라도 하시게요?
안 돌아가면 내가 너 가만 안 둘 줄 알아. 너 같은 며느리는 우리 집안에 필요 없으니까 애만 놔두고 나가.
싫어요. 제 배 아파서 낳은 아이인데 어머님이 무슨 상관이세요? 애 낳고 지금까지 한번 보러 오지도 않으셨잖아요. 이제 와서 할머니 노릇하려고 해봤자 늦었으니까 손자 볼 생각 하지도 마세요.
뭐라고? 애초에 너가 내 말만 잘 들었어도 이런 일까진 없었어.
계속 잔소리 하실 거면 저는 이만 연락 끊을게요. 번호도 차단할 거니까 앞으로 저한테 전화나 카톡도 보내지 마세요.
내가 너를 가만 놔둘 것 같아?
저는 지금 두 달째 친정집에서 지내고 있습니다. 남편이 매주 찾아와서 제발 돌아와 달라고 빌고 있지만 현관문 앞에서 아빠랑 저희 오빠가 쫓아내버리는 중이에요. 집 나온 뒤로 아이 얼굴도 한 번 안 보여줬고 시모한테도 당연히 보여준 적 없죠. 남편이 정신 차리고 누구 편에 줄을 설 건지 확실하게 정할 때까지 저는 앞으로 계속 친정에서 지낼 겁니다. 어차피 육아휴직 이 년 풀로 채워서 쓸 거라서 그때까지 여기서 지내도 아무 상관없어요. 그쪽에서 하는 거에 따라서 애가 두 살 될 동안 남편이랑 시모에게 안 보여줄 수도 있죠. 그러게 가만히 있는 사람을 왜 이렇게 나쁜 맘 먹게 만드는지 모르겠어요. 누구는 성질이 없어서 못 내나요? 시모는 번호 차단해버려서 저한테 연락도 못하고 친정부모님 연락처를 드린 적도 없어서 답답해 미칠 지경이겠죠. 언제 저한테 숙이고 들어올지 끝까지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